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. 사랑하는 아버지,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나의 정체성을 바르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나는 영입니다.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삽니다. 그러므로 이제 나는 감각으로 살기를 거절합니다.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 반응하거나 선택하지 않을 것입니다. 나는 언제나 말씀의 거울에 나를 비춰보고 말씀이 말하는 나를 인식하며 살 것입니다. 나의 영을 성령의 인치심으로 보호하시고 영원히 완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나는 나의 본질이 영인 것을 알고 범사의 영 안에서 기능하며 말씀이 보여주는 정체성대로 승리하며 살아갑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